승태의 무너지지 않는 탑. 승태는 책상 앞에 앉아 한숨을 쉬었습니다. 몇 시간째 씨름하던 카드집이 또다시 와르르 무너져 버렸기 때문입니다. 대체 왜 자꾸 쓰러지는 거야? 승태는 납작해진 카드들을 보며 투덜거렸습니다. 아무리 조심스럽게 쌓아도 어느 높이가 넘어가면 힘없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다음 날 승태는 박승억 수학 선생님께 무너진 카드집 사진을 보여드렸습니다. 선생님, 제 탑은 왜 항상 무너질까요? 박승억 선생님은 빙그레 웃으시며 승태의 어깨를 두드리셨습니다. 아주 좋은 질문이구나, 승태야. 혹시 무게중심이라는 말 들어봤니? 선생님은 교실 화이트보드에 간단한 삼각형을 그리셨습니다. 모든 물체에는 무게의 중심이 되는 점이 있어. 이 점이 물체를 받치는 바닥면 안에 있어야 안정적으로 서 있을 수 있단다. 탑이 높아질수록 무게중심도 함께 높아져서 작은 흔들림에도 쉽게 균형을 잃는 거지. 박승억 선생님은 승태에게 오래된 책 한 권을 추천해 주셨습니다. 고대 그리스의 위대한 수학자 아르키메데스에 대해 알아보렴. 균형과 지렛대의 원리를 통해 세상을 움직이려 했던 분이지. 분명 큰 힌트를 얻을 수 있을 거야. 승태는 도서관에 앉아 아르키메데스에 대한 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나에게 설 곳을 달라. 그러면 지구를 움직여 보이겠다. 지렛대의 원리를 설명하는 그림과 함께 적힌 문장이 승태의 눈을 사로잡았습니다. 작은 받침점 하나로 거대한 물체를 들어 올리는 그림이 신기하기만 했습니다. 바로 그때 승태의 머릿속에 번개가 쳤습니다. 지렛대의 받침점이랑 무게중심이 비슷한 거구나. 카드집의 무게중심이 카드집의 바닥면, 즉 설 곳을 벗어났기 때문에 무너졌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안정적인 구조를 위해서는 무게중심을 낮고 넓은 바닥 안에 두어야 했습니다. 그날 저녁, 승태는 다시 카드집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무작정 높이 쌓는 대신 아래쪽을 넓고 튼튼한 삼각형 모양으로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한 장 한 장 올릴 때마다 상상 속의 무게중심이 흔들리지 않도록 집중했습니다. 마침내 승태의 키만큼 높은 카드탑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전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높고 튼튼한 탑이었습니다. 승태는 자신의 작품을 보며 뿌듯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는 보이지 않는 힘, 무게중심의 비밀을 풀어낸 것입니다. 승태는 박승억 선생님께 자랑스럽게 완성된 카드탑 사진을 보여드렸습니다. 선생님은 활짝 웃으시며 칭찬하셨습니다. 정말 멋지구나, 승태야. 넌 이제 아르키메데스의 지혜를 이해한 거야. 무게중심은 우리 주변 어디에나 있단다. 스포츠 선수의 동작부터 거대한 다리까지 말이야. 그날 이후 승태에게 세상은 다르게 보였습니다. 쌩쌩 달리는 자전거, 바람에 흔들리는 나무, 심지어 걷고 있는 자기 자신에게서도 무게중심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승태의 마음속에는 세상에 숨겨진 원리를 탐구하고 싶은 새로운 호기심이 피어났습니다.